어법상 틀린 거 보면은 여기 1번 제공 이게 들어갔는데 봐봐. 문장 처음부터 봐야 되는데 우리는 본다. 좀 더 많은 job posting, 직업 구인 광고를 본다. 포스팅이니까 올린 것, 직업 공고인데 that require, that 이하가 포스팅 수식해주고 있고 요구하는 거죠. 트레이닝, 데이터 과학에서의 훈련을 좀 더 많은 academic은 학문적, 이게 교수, appointment는 지위, 그 분야에서의 교수직을 그리고 좀 더 많은 코스, 과정인데 온라인과 전통적인 세팅, 배경에서 제공되는 과정. require 필요로 한다. 뭘 필요로 해? 트레이닝을 그리고 교수직을 그리고 과정을 요구하는 직업 공고를 본다. 근데 어떤 과정이야? 제공되는 과정이야. 온라인과 전통적 배경에서 제공되어지는 이렇게 되니까 뭐뭐 되는 수동 과거 분사 들어가서 offered가 앞에 있는 코스 수식이니까 맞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2번에 보게 되면은 what matters 중요한 거는 is that 그 무슨 뜻이야? 뭐뭐 하는 것이다. 것의 뜻을 가진 that 다음에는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what 다음엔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 기나 것의 뜻을 갖는 것. 우리는 시대에 살고 있다. 완전한 문장 들어갔죠? 맞았죠? 그 다음에 좀 더 중요하게 지금 부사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니까 맞았죠? 그 다음에 답은 4번인데 봐봐. 그러므로 knowing 아는 거야. 기본이죠. 데이터의 기본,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의 기본을 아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란 말이야. 구나 절이 주어일 때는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has 들어가면 되죠. 이것을 인식한 많은 교육 institution, 기관들은 이것을 인식한 분사구문 능동 들어갔으니까 맞았고 답은 4번. 데이터 과학은 대학 수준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discipline은 학문 분야. 학문 분야 중 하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문장에서 뭐야? 데이터 과학이야. 근데 되게 많이 성장하고 있대. 빨리 성장하고 있대. 뭐가? 데이터 과학이. 우리는 본다. 좀 더 많은 직업 공고인데 아까 여기 했죠. 여기부터 끝까지의 직업 공고야. 근데 그 공고는 require 요구한단 말이야. 데이터 과학에서의 훈련을, 그 분야에서의 교수직을, 그리고 온라인과 전통적 배경에서 제공되는 과정을 요구하는 직업 공고란을 보게 된다. 지금 데이터 과학이 어떻게 된다? 가장 빠르게 성장한다. 그래서 그 데이터 과학 분야의 어떤 훈련이나 교수직이나 아니면은 그 과정을 했는 그런 직업 과정의 공고를 갖다가 직업 구인란으로 본단 말이야. 주장될 수 있대요. It 가주어, that 이하 진주어야. 뭐가 주장되냐면 데이터 과학은 nothing novel. novel은 여기서 소설이 아니라 새로운. 새로운 게 아니다. 새로운 게 아니라 but just 단지 statistic 통계야. Through different lens. 다른 렌즈를 통한 데이터 과학은 통계라고 주장될 수가 있다. 지금까지 읽은 건 뭐야? 데이터 과학은 빠르게 성장을 한다. 데이터 과학에 관한 직업 구인 공고가 있다. 그리고 데이터 과학을 그냥 통계다. 다른 렌즈를 통한 통계야. 그러니까 다른 측면을 보는 통계라고 주장하고 있기도 하다. What은 관계대명사 what, 기나 것, 중요한 것은 근데 이때 것이다. 우리는 시대에 살고 있어. 어떤 시대냐면은 일종의 문제야. 해결될 수 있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해결될 수 있는 일종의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데 이거를 데이터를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런 문제가 driving 이끄는 거야. 커다란 혁신의 파도를 다양한 산업에서 이끄는 시대에 살고 있다. From A to B, A부터 B까지, from A to B, A부터 B까지. Healthcare, 건강 관리로부터 교육에 이르기까지. Finance니까 금융에서부터 policy making이니까 정책 만들기, 좀 유식한 말로 정책 입안. 금융, 돈의 문제부터 정책을 만드는 거, 건강관리로부터 교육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에서 혁신의 커다란 파도를 이끄는 시대에 살고 있다. 뭐가? 데이터를 사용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데이터를 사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 문제 있죠. 그 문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혁신을 이끄는 시대에 살고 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다. 첫 문장에서 뭐라 그랬어? 데이터 과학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자, 좀 더 중요하게 뭐냐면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은 increasingly 점점 더 커다란 role 역할을 in 하고 있어. 뭐뭐에서 우리의 day to day 날마다의 삶에서 많은 역할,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 including 포함해서 우리의 민주주의를 포함해서. 그러므로 그러니까 데이터가 성장하고 있고 데이터는 되게 중요하다 계속 얘기해. 그러므로 knowing 아는 거야. 데이터의 기본을 아는 거야. 데이터의 분석을 아는 거야. 이거는 기본적인 기술인데 모두가 필요한 기본적 기술이다. 왜냐? 데이터는 중요하니까. 비록 그들이 이 그들은 모두야. 모든 사람들이 pursue 추구하는 거야. Degree는 학위.
컴퓨터 과학과 statistics 통계와 데이터 과학에서의 사람들이 학위를 추구하는 걸 원치 않아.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 분야에서 어떤 대학교 다녔으면 그 졸업장을 학위라 그러잖아. 그걸 받는 걸 원치 않는다 하더라도 데이터의 기본과 데이터 분석을 아는 것은 모두가 필요한 기본적 스킬이 되고 있다. 왜? 데이터는 중요하니까. 이거를 인지했어. 이걸 알아. 뭘 알아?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걸 안. 많은 교육 기관들은 have started developing 개발하고 제공하는 거야. 학위와 메이저 전공을 그 분야에서의 학위와 전공을 개발하고 제공해. Not just but also. A뿐만 아니라 B야. 할 뿐만 아니라 마이너는 여기서 부전공. 부전공과 certificate는 증명서. 데이터 과학인데 that부터 여기 geared까지가 데이터 과학을 수식하고 toward는 뭐뭇을 향해서 who부터 끝까지가 학생들을 수식해 준단 말이야. 마지막 문제는 좀 복잡한데 보면은 뒤부터 보면은 자, 아마 데이터 과학자가 되진 않아. 그러나 여전히 혜택을 받아. 데이터의 literacy니까는 문해력 혹은 지식. 데이터의 그 지식 기술로부터 여전히 혜택을 얻어. 근데 데이터 과학자는 되지 않아. 이런 학생들을 향해서 기어는 준비하다. 준비되어진 마이너 부전공과 증명서. 어디서? 데이터 과학에서의 부전공과 증명서 뿐만 아니라 그 분야의 학위와 전공을 개발하고 제공하기 시작했다. 뭐가? 많은 교육 기관들은. 마지막 문장만 다시 보면은 봐봐. 많은 교육 기관들은 데이터 과학자가 되진 않지만 여전히 데이터의 지식 기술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학생들에 대해서 준비되어진 데이터 과학에서의 부전공과 증명서 뿐만 아니라 그 분야의 학위와 전공을 많은 교육 기관들이 개발하고 제공하고 있다. 이것을 인지한, 그러니까 이것을 인지한 많은 교육 기관들은 하고 있다. 데이터 과학은 하나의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대학 수준의 학문 분야야. 우리는 좀 더 많은 구직 공고를 온라인과 전통적인 배경에서 제공되고 있는 많은 과정과 그 분야에 좀 더 많은 교수직과 데이터 과학에서의 훈련을 요구하는 직업 구인 광고를 보고 있다. 주장될 수 있다. 데이터 과학은 새롭지 않고 다른 렌즈를 통한 통계라고 주장이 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해결될 수 있는 일종의 문제가 건강관리로부터 교육에 이르기까지, 금융으로부터 정책 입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의 커다란 파도를 이끌고 있는 시대에서 살고 있다. 좀 더 중요하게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은 날마다의 그 삶에서, 우리 민주주의를 포함한 날마다 삶에서 점점 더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므로 데이터의 기본과 데이터 분석을 아는 것은 근본적으로 모두가 필요한 기술이다. 비록 그들이 컴퓨터 과학과 통계와 데이터 과학에서 학위를 추구하는 걸 원치 않지만 이것을 인지한 많은 교육 기관들은 그 분야에서의 학위와 전공을 그리고 뿐만 아니라 데이터 지식 기술로부터 데이터 과학자가 되진 않지만 데이터 과학 기술 지식으로부터 이득을 얻는 학생들에게 준비되어진 데이터 과학의 증명서와 부전공 뿐만 아니라 그 분야의 학위와 전공을 많은 이것을 인지한 많은 교육기관들은 개발하고 제공하고 있다.